달님, 안녕? 밤이 되었네. 봐요. 하늘이 깜깜해졌어요. 어? 지붕이가 환해지네? 야! 달님이 떴어요. 달님, 안녕? 구름 아저씨! 안 돼요! 나오면 안 돼요! 달님이 우니까요. 구름 아저씨! 비켜주세요! 달님 얼굴이 안 보여요. 미안, 미안. 달님과 잠깐 이야기했지. 그럼 안녕. 또 만나요. 아, 나왔네. 달님이 웃고 있네. 달님 안녕. 안녕하세요.
만드니 김혜인, 목소리 최다미.